일본 노인들이 범죄를 일부러 저질러서 감옥을 가는 게 유행이래. 그럼 감옥 가면 너무 잘해준다는 거야. 일본 노인들이 최근에 범죄 증가율이 두세 배 올라갔어요. 그 왜 그러냐 했더니 편의점 가서 막 도둑질을 해가지고 일부러 감옥을 간대. 왜냐면 노후 문제가 집에서 밥해 먹고 이게 차량 맞고 사람을 볼 수가 없대. 일본은. 사람이 귀해가지고. 그러니까 동네 갇혀가 혼자 있는 거야. 그러니까 너무 외로우니까 사람이 있는 데가 감옥이잖아. 그래서 이제 감옥으로 들어가는데 범죄를 저지르는 거야. 그래서 일본 범죄 증가율이, 노인 범죄 증가율이 한 두 배 뛰어 올랐어요. 이게 우리나라에 오려면 십 년 후에 온다는 거야. 십 년이 우리나라가 이 지경이 된대요. 왜? 너무 공원에 가서 앉아서 밥 한 끼 얻어먹고 이게 너무 고독하다는 거야. 집에 가면 가족도 없고 자식도 혼자고 지 혼자 딴 데 가서 살고 전화도 하나, 전화번호도 나중에 잊어버려 버린대. 치매가 비슷하게 와가지고 아이들 전화번호도 잊어버리고 집은 찾아가는 거야. 왔다 갔다 하다가 죽어요. 돌아가는데 그, 그 세월이, 남은 세월이 집에 가서 밥 해먹기도 귀찮고 그냥 내 도시락 가져가서 저녁을 때운대. 저녁을 때우고 거기서 국수 하나 사 먹고 도시락 가지고 집에 가서 저녁 때우고 아침에 그냥 나온대. 그러니까 이게 노인들이 신세가 이렇게 되는데 나중에는 하루 세끼 주는 감옥으로 가는 거야. 감옥 가면 하루 세끼 줘, 안 줘? 시간이 일 분도 안 틀려. <laughs> 밥 먹는 시간, 취침 시간 정확하고 위장병 환자는 다 고쳐져 버려요. 그러니까 감옥으로 감옥으로 노인들이 가려고. 그래가지고 편의점에서 빵을 한 삼십만 원씩 훔쳤는데 잡혔는데 일부러 잡힌 거지. 잡혔는데 이 주인이 불쌍하니까 노인 어른 그냥 가세요. <laughs> 아, 이거 보세요. 왜 경찰에 신고를 안 해요? <laughs> 그래갖고 주인하고 싸우는 거야. 신고하라고. 끝까지 아니 노인 어른 불쌍하니까 그냥 가세요. 딱 그러니까 자기가 전화하는 거야. <laughs> 자기가 전화해가지고 내가 이거 빵 훔치다 들켰는데 빨리 좀 오라고. 이래가 자기가 잡혀가서 감옥 가는. 그러니까 이 노인들이 일본 노인들이 범죄를 일부러 저질러서 감옥을 가는 게 유행이래. 그럼 감옥 가면 너무 잘해준다는 거야. 뭐 안내해주지, 뭐 보초 서주지, 그냥 운동하지, 목욕해주지, 가수들 와서 노래 부르지, 감옥은 노래 불러줘요, 가수들이 와서. 그러니까 테레비 틀어주지. 외롭지가 않은 거야.
운동을 하루에 한 시간 시켜주는데 또 뭐 운동장에 모이면 몇백 명이 운동장에서 운동해요. 각자 운동. 근데 거기서 대화도 하고 뭐 참 규칙적인 생활. 그거 지상 낙원이 거기 있어. <laughs> 어. 그렇지만은 그 노인들이 오죽하면 그거 가려고 그러고서, 어. 내 같은 영적인 사람은 가면 낙원이야.
허경영 대통령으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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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통령으로!